이정하 시인은 감성적이고 섬세한 시어로 사랑받는 한국의 대표적인 시인입니다. 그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발간한 시집 너는 눈부시지만 나는 눈물겹다 시집으로 백오십만 독자의 마음을 울렸으며 후속작인 우리 사는 동안에로는 이백만 독자를 사로잡기도 했습니다. 이정하 시인은 현재까지 아홉 권의 시집과 스무 권의 산문집을 출간하며 꾸준히 문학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정하 시인의 시적 철학은 시 한 편이 누군가에게 위로를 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시라는 생각에 기반합니다. 그는 시를 통해 독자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그들에게 위안을 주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철학은 그가 최근 창간한 격월간시 전문 잡지인 마음시에도 반영이 되었는데, 이 잡지는 시가 사람들의 마음에 뿌리내리고 삶을 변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믿음에서 출발했습니다. 또한 이정하 시인은 사랑을 배려라고 정의하며 상대를 자신의 소유로 삼기보다는 자유롭게 날게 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시를 통해 이러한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고 사람들 사이의 따뜻한 관계를 강조합니다. 시가 단순한 문학의 영역을 넘어 사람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믿는 이정하 시인은 앞으로도 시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이정하 시인의 베스트셀러 인기시 여섯 편을 도도엄마의 음성으로 낭독하겠습니다. 많은 관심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람 속을 걷는 법. 그대여, 그립다는 말을 아십니까? 그 눈물겨운 흔들림을 아십니까?
오늘도 어김없이 집 밖을 나섰습니다. 마땅히 할 일이 있는 것도 아니었지만 걷기라도 해야지 어쩌겠습니까? 함께 걸었던 길을 혼자서 걷는 것은 세상 무엇보다 싫었던 일이지만 그렇게라도 해야지 어쩌겠습니까? 잊었다 생각했다가도 밤이면 속절없이 돋아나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천근의 무게로 압박해오는 그대여. 하루에도 수십 번씩 당신을 가두고 풀어주는 내 마음 감옥을 아시는지요? 잠시 스쳐간 그대로 인해 나는 더 얼마나 흔들려야 하는지. 추억이라 이름 붙인 것들을 그것이 다시는 올 수 없는 까닭이지만 밤길을 걸으며 나는 일부러 그것들을 차례차례 재현해 봅니다. 그렇듯 삶이란 것은, 내가 그리워한 사랑이라는 것은 하나하나 맞이했다가 떠나보내는 세월 같은 것. 떠날 사람은 떠나고 남을 사람만 남아 떠난 사람의 마지막 눈빛을 언제까지나 떠올리다 쓸쓸히 돌아서는 발자국 같은 것.
그대여, 그립다는 말을 아십니까? 그 눈물 겨운 흔들림을 아십니까? 바람 속을 걷는 법. 이제야 알겠다. 바람이 분다고 기다리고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기다리는 이에게 바람은 더 드세게 몰아닥칠 뿐이라는 것을. 바람이 분다는 것은 헤쳐나가라는 뜻이다. 살다 보니 바람이 아닌 게 없더라. 내 걸어온 모든 길이 바람길이더라. 그대 굳이 사랑하지 않아도 좋다. 이정하. 그대 굳이 아는 척 하지 않아도 좋다. 찬비에 젖어도 새잎은 돋고 구름에 가려도 별은 뜨나니 그대 굳이 손 내밀지 않아도 좋다. 말 한 번 건네지도 못하면서 마른 낙엽처럼 잘도 타오른 나는 혼자 뜨겁게 사랑하다 나 스스로 사랑이 되면 그뿐. 그대 굳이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좋다. 꽃잎. 이정하. 그대를 영원히 간직하면 좋겠다는 나의 바람은 어쩌면 그대를 향한 사랑이 아니라 쓸데없는 집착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대를 사랑한다는 그 마음마저 버려야 비로소 그대를 영원히 사랑할 수 있음을.
사랑은 그대를 내게 묶어두는 것이 아니라 훌훌 털어버리는 것임을. 오늘 아침 맑게 피어나는 채송화 꽃잎을 보고 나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 꽃잎이 참으로 아름다운 것은 햇살을 받치고 떠있는 자줏빛 모양새가 아니라 자신을 통해 씨앗을 잉태하는, 그리하여 씨앗이 영글면 훌훌 자신을 털어버리는 그 헌신 때문이 아닐까요? 그대가 생각났습니다. 이정하. 햇살이 맑아 그대가 생각났습니다. 비가 내려 또 그대가 생각났습니다. 전철을 타고 사람들 속에 섞여 보았습니다만 어김없이 그대가 생각났습니다. 음악을 듣고 영화를 보았습니다만 그런 때일수록 그대가 더 생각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숱한 날들이 지났습니다만 그대를 잊을 수 있다 생각한 날은 하루도 없었습니다. 더 많은 날들이 지나간데도 그대를 잊을 수 있으리라 생각하는 날 또한 없을 겁니다. 장담할 수 없는 것이 사람의 일이라지만 숱하고 숱한 날 속에서 어디에 있건 무엇을 하건 어김없이 떠오르던 그대였기에 감히 내 평생 그대를 잊지 못하리라 추측해 봅니다. 당신이 내게 남겨준 모든 것들, 그대가 내쉬던 작은 숨소리 하나까지도 내 기억에 생생히 남아있는 것은 아마도 이런 뜻이 아닐런지요.
언젠가 언뜻 지나가는 길에라도 당신을 만날 수 있다면, 스치는 바람편에라도 그대를 마주할 수 있다면, 당신께 내 그리움들을 모조리 쏟아 부어놓고 펑펑 울음이라도. 오늘 아침엔 장미꽃이 유난히 붉었습니다. 그래서 그대가 또 생각났습니다. 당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정하. 창가 사이로 촉촉한 얼굴을 내비치는 햇살같이 흘러내린 머리를 쓸어 올려주며 이마에 입맞춤하는 아침 같은 사람이 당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부드러운 모카 향기 가득한 커피잔에 살포시 녹아가는 설탕같이 부드러운 미소로 하루 시작을 풍요롭게 해주는 사람이 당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분분히 흩어지는 벚꽃들 사이로 내 귓가를 간지럽히며 스쳐가는 봄바람같이 마음 가득 설레이는 자취로 나를 안아주는 사람이 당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메마른 포도밭에 떨어지는 봄비 같은 간절함으로 내 기도 속에 떨구어지는 눈물 속에 숨겨진 사랑이 다른 사람이 아닌 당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 삶 속에서 영원히 사랑으로 남을 어제와 오늘, 아니 내가 알 수 없는 내일까지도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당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가끔은 비오는 간이역에서 은사시나무가 되고 싶었다. 이정하. 햇볕은 싫습니다. 그대가 오는 길목을 오래 바라볼 수 없으므로 비에 젖으며 난 가끔은 비오는 간이역에서 은사시나무가 되고 싶었습니다. 비에 젖을수록 오히려 생기 넘치는 은사시나무. 그 은사시나무의 푸르름으로 그대의 가슴에 한 점 나뭇잎으로 찍혀 있고 싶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그대. 비 오는 날이라도 상관없어요. 아무런 연락 없이 갑자기 오실 땐 햇볕 좋은 날보다 비 오는 날이 제격이지요. 그대의 젖은 어깨, 그대의 지친 마음을 기대게 해주는 은사시나무. 비 오는 간이역, 그리고 젖은 기적소리. 스쳐 지나가는 급행열차는 싫습니다. 누가 누군지 분간할 수 없을 정도로 빨리 지나가 버려 차창 너머 그대와 닮은 사람 하나 찾을 수 없는 까닭입니다. 비에 젖으며 난 가끔은 비오는 간이역에서 그대처럼 더디게 오는 완행열차, 그 열차를 기다리는 은사시나무가 되고 싶었습니다.